현대와 엘지의 개척 정신을 담은 울산과학대학교와 연암공과대학교가 힘을 모아 글로컬 대학 도전에 나섭니다. 오 년간 천억 원의 재정 지원으로 이 차 전지, 인공지능, 미래 모빌리티 등 지역 주력 산업을 혁신하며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생애주기 맞춤형 교육, 평생 직업교육 벨트, 외국인 대상 언어, 문화, 기술 교육을 통해 지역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재학생의 해외 현장 실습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연합대학 메타버스 캠퍼스로 물리적 한계를 극복하고 교육 혁신과 산학협력의 시너지를 창출해 연합대학의 브랜드 가치를 높입니다. 현대와 엘지, 울산과 경남이 함께하는 울산과학대학교와 연암공과대학교의 담대한 도전. 교육혁신, 산학협력, 지역정주, 연합대학. 울산과 경남의 미래를 열어갑니다.